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열의 이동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죠? 스스로 탐구하고 혼자 공부할 때도 질문 던지면서 스스로 하기. 그러니까 듣는 거는 내 공부가 아니에요. 선생님 걸 들으면서 말로 했을 땐 내 공부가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할 때 중얼중얼중얼 거리면서 하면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지금은 자, 로드맵 중에서 어디를 봐야 돼요? 네, 바로 열의 이동에 대한 부분을 봐야 돼요. 선생님이 아까는 열과 온도의 개념, 그 다음에 이제 입자 모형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입자 모형을 가지고 열의 이동을 가지고 공부를 할 건데, 선생님이 아까 좀 전에 어, 온도와 열의 개념에서 입자 모형은 조금 덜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같이, 같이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 온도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물질 상태 변화도 어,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네 가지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도 실은 요거가 있어야지만, 요거가 있어야지만 어, 선생님도 빠지지 않고 뭔가를 빠뜨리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열의 이동을 먼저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면서 입자 모형과 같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북 삼 쪽, 그 다음에 미래엔 교과서 이십육, 이십육, 이십, 아니, <laughs> 이백육십팔 쪽과 이백육십구 쪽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방안을 시원하게 하기도 하고 따뜻하게 하기도 한다. 그 기능을 알아보자 라고 했어요. 자, 얘는 뭐예요? 얘는 냉방기예요. 냉방기. 그쵸? 자, 냉방기가 천정에 있어요. 여러분 교실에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위에 여기에는 얘는 뭐예요? 얘 화로라고 그래요. 화로. 어, 이건 색깔을 좀 바꿔서 써야겠다. 그치? 화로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선생님 어릴 때, 어, 학교 다닐 때 있었던 건데 이거 뭐예요? 음, 이거는 이제 난로인데 이거를 무슨 난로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 장작 난로라고 해야 되나? 여기에 석탄, 음, 석탄도 놓기도 했고 장작을 놓기도 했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위에 선생님 이거 보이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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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시락. 그래서 요 여기에 얘네들이 어떤 요러, 이렇게 교실 안에 한겨울에 요런 걸 놔두면 따뜻해지기도 하고 여기는 따뜻해지고 나고 얘는 시원해지기도 하죠. 자, 얘네들이 이렇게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요거를 우리가 한번 열의 이동 방식 또는 열의 이동 방법으로 설명해 보자고요. 자, 옆에 아래쪽에 우리가 열에 이동한다 라는 것들이 지금 옆에 교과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전도, 대류, 복사. 이거 여러분들이 보니까 초등학교 때도 배웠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전도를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그림을 가지고 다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불꽃을 쇠막대의 한쪽을 넣으면 반대쪽 끝까지 뜨거워지고 프라이팬 위에 고기를 놓아 구우면 고기 안쪽까지 익는다. 이처럼 고체로 된 물체의 한쪽을 가열하면 다른 쪽 끝까지 뜨거워진다. 이것은 가열한 부분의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활발해지면서 이어서 그 옆에 있는 입자 운동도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 우리가 어, 아까란다. 이 앞전에 온도와 열에서 입자라는 거, 입자의 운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교과서를 읽었어요. 앞쪽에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보면 알겠지만, 자, 입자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스스로 운동한다. 이런 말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여기에 플러스 가열이라는 걸 해주면 입자 운동이 여기는 살살살살 움직이는데 점점점 어때? 가열이라는 걸 세게 움직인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서 얘가 결국은 중간에 있는 얘네들도 이 여, 여기 있는 열을 딱 주면서 얘네들도 막 세게 움직이는 거야. 음. 같이. 그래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전달, 전달. 그래서 열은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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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이렇게 전달해줘. 그래서 가열, 여기에 보면 반대편인데 여기에 이처럼 고체로 된 물체의 한쪽을 가열하면 다른 쪽이 뜨거워진다. 이것은 가열한 부분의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옆에 있는 입자 운동도 같이 따라서 자꾸 이렇게 흔드는 거야. 마치 옆에 있는 진동이 또 오른쪽 도미노 같은 거야. 도미노. 그래서 전도는 도미노랑 좀 비슷하다. 음. 그래서 입자 운동이 이웃한 입자에 차례대로 전달되어지는 이동 현상을 전도라고 한다. 그래서 보통 어디서 일어나느냐? 고체에서 일어난다. 고체 상태에서 일어난다. 이거예요. 자, 주전자에 찬물을 넣고 아래쪽을 가열하면 뜨거워진 아래쪽에 여기가 뜨거워졌어요. 그러면 얘가 뜨거워지면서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이 다른 것 때문에 여기 아래보단 여기는 계속 뭐해? 이쪽은 가열되고 있으니까. 가열되고 있으니까 올라가면 약간 쉬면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고 계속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아. 그래서 물이 요렇게 한 바퀴를 돌고 또 한 바퀴를 돌면서 어 저기 뭐지? 뜨거워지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되는 물질을 뭐라 그래? 입자들이 직접 이동하면서 열을 전달하는 현상을 대류라고 하는 거야. 왜냐면 여기에 입자가 여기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얘가 여기 따라가서 올라간다. 따라가서 음, 내가 여기다 하나 그릴게. 얘가 이렇게 따라가서 자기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얘가 여기에 직접 열을 심었어. 자기가 열을 여기다가 자기, 자기의 열을 요렇게, 요, 요런 식으로 하면서, 어, 전달해 주는 거야. 자, 이걸 대류라고 해. 자, 복사. 자, 복사는, 복사는 직접 오는 거야. 중간에 물질을 통하지 않고 직접 오는 것을 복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난로에다가 이렇게 딱 태양 에너지가 우리 지구를 따뜻하게 오는 것도 복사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더운 열나 그늘로 들어가거나 양산을 쓰면 시원해지는 거야. 바로 그 에너지, 복사열을 약간 피할 수 있어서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왼쪽 우리 활동북으로 돌아와 볼 거예요. 자, 활동북에서 그러면 여기에 여기에 자, 얘가 책을 쑥 던지네. 여기에서 딱 보면 책이 뭘까? 음, 책이 열이 되는 거지. 자, 사람이, 사람이 여기에서 보니까, 어, 여기는 책을 전달하네. 아이들은 그대로 자리에 앉아있고, 꼼짝없이 있는 건 뭐야? 고체 상태잖아. 그렇지. 자, 그러니까는 뭐야? 얘가 열을 전달하면서, 어, 열이래. 어, 선생님, 그렇지? 어. 자, 열이야. 자, 그러면서 여기 책이 뭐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책이 뭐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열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사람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사람은? 그렇지. 사람은 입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씩 보면, 자, 책을 던지는 아이가 있네. 책을 던진다. 중간에 사람의 입자 없이 그냥 가네. 그러면 얘는 뭐랑 같을까? 복사를 의미해. 복사를 의미해. 자, 그래서, 그래서, 어, 배터리가 부족하대. 잠시만. 자, 방송사고가 일어났었죠? 네. 배터리. 자, 전원 꽂고 왔습니다. 자, 책을 던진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지금 책을 던진다가 바로 뭐예요? 복사. 복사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 두 번째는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할까? 맞아. 책을, 책을 사람이 또는 여기서 사람을 뭐라고 해도 돼? 학생이라고 표현을 해도 돼요. 어, 사람이 앉아서 책만 전달한다. 그치? 책을 전달한다. 누구한테? 음, 이웃한 친구에게, 이웃 사람에게. 자, 그러면 얘는 뭐, 뭘까, 그러면? 앉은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어. 입자가 움직이지 않았어. 입자가 제자리에서 열만 전달해. 이거는. 자, 그 뭐야, 이거는? 전도. 전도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세 번째네. 여기, 여기, 여기 달려가는 애 보이니? 음. 책을 사람이 들고 전달한다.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뭐라 그래? 대류라고 합니다. 대류. 됐지? 자, 그러면 그러면 얘네들이 어떤 상태에서 이렇게 될까? 자, 우리가 음, 상태를 한번 고민을 해서 볼까? 분홍색을 써서 선생님이 해볼게. 전도는 어떤 상태에서? 자리에 앉아 있어. 얘가 꼼짝하지 않고 제자리에 있는 거야. 제자리에. 제자리에. 음. 아까 제자리에 앉아서 그랬으니까 보통 이때는 고체 상태다. 어, 입자가 자유롭지 못해. 자, 그런데 여기는 들고 운동이 가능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약간 좀 유연해. 자, 이 얘기는 뭐야? 이때는 기체 또는 뭐야? 액체 상태에서 전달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복사 뭐야? 그냥 이거는 그냥 시대도 없어. 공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딱 오는 거니까 바로. 그래서 얘는 그냥 지가 오는 거야. 이거는 상태. 어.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해서 된다라는 거를 어, 말할 수가 있어요. 그냥 공간을 통해서 딱 오는 거예요. 공간을 통해서 공간에 어떤 중간에 매개체 없이 전달이 가능하다. 얘는 어떤 아까 뭐라고 나와 있었지? 여기에 보면서 열이 물질을 통하지 않고라고 말이 나왔어. 그래서 물질, 물질을 통하지 않고, 음, 물질을 사용하지 않아. 그냥 지가 직접, 음, 직접 오는 거야. 직접. 음. 그래서 요거의 차이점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제가, 어, 선생님이 여기 그, 요 부분을 한번 좀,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 하나를 선생님이 이제, 어, 새롭게 하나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아까 선생님이 뭘 하자고 얘기했었냐면은, 자, 온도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물질의 상태 변화라는 거를 하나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하나, 그리고 입자 모형, 온도 변화에 따라서 입자 모형, 요 두 가지를 함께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요거를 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온도 변화다라고 하면은 일단 뭐 한 뭐 십 도씨? 뭐 아니면 또 한 뭐 이거, 이거는 팔십 도씨? 뭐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는 앞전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온도가 이렇게 상승할 때는 뭐에 개입이 있는 거다? 뭘 했을 거다? 가열을 했을 거다. 음, 가열을 했다. 또는 가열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뭐예요? 자, A라는 물질이, 자, A라는 물질이 있어요. 음. A라는 물질이 있는데 A라는 물질이 뭐 한 거예요?
A 물질이 열을, 에너지를, 어, 열 에너지를 얻어서, 열 에너지를 얻어서 온도가 올라갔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게 하나 있네요. 온도라는 것이 뭔지 앞전에서 우리가 공부했어. 온도라는 것이 뭐지? 온도라는 것은, 자, 온도는 입자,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입자 운동이 얼마나 활발한가를 알아본, 얼마나 활발한 정도? 얼마나 활발한가? 입자 운동이 얼마나 활발한가를 나타낸다. 이렇게 우리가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얘기는 노란색으로 써볼까요? 자, 이 얘기는 바로 뭐야? 온도가 높을, 에이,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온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어떻다라는 얘기일까, 얘들아? 온도가 높을수록 입자 운동이 활발하다. 이게, 이게 입자 운동으로 우리가 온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입자 모형으로. 됐죠? 자, 그러면 십 도씨에, 십 도씨에 있는 입자 운동을 한번 그려보면, 입자 운동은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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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선생님 그냥 편의상 요거는 이제 액체 또는 기체로 어, 설명하는 겁니다. 지금은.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런데 팔십 도씨로 가열을 했다 그랬어요. 자, 가열을 했는데 선생님이 정확하게 그릴 수는 없어서 요거를 음, 지금 입자의 수는 몇 개가 있어야 돼요? 맞아요. 요렇게, 요렇게. 자, 더 세게. 다섯 개로. 어. 얘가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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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어, 이거 커졌네. 이거 커지면 안 되는데? 커지면 안 된다 했지? 왜? 이거는 입자가 커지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어. 몇 개만 그려야 되지, 얘들아? 선생님이? 더 그리면 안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운동이 활발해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운동이 활발해진 거야. 그러면 이때 일정한 건 뭘까? 일정한 거는 입자 수가 변하지 않았어. 그대로야. 이렇게 해서 보는 동안 그 다음에 입자의 질량도 그대로야.
그 다음에 입자가 바뀐 게 아니니까 입자 종류도 그대로야. 그리고 입자가 종류가 있으니까 입자 종류의 크기는 그냥 변하지 않아. 그대로인 거지. 그치? 입자수, 입자 질량, 입자 종류, 입자 크기는 그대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변한 게 하나 있네. 뭐예요? 입자의, 음, 입자의 뭐지? 어, 입자 운동. 입자 운동의 활, 입자 운동. 입자가 운동하는 활발한 정도. 그치? 어, 입자 운동의 활발한 정도. 입자 운동이 변했어. 입자 운동이 막 활발해졌다. 막 이렇게 되지. 자, 근데 선생님이 여기에는 간격을 어, 되게 비슷하게 그렸는데 실은 간격도 어때야 되지? 지금 실은 얘네들 간격도 내가 다시 그려볼까? 음. 간격도 되게 어떻게 그려줘야 되냐면 실은 부피가 조금 더 커져야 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음. 그렇지. 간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입자 간의 간격도 커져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렇게 어, 되는 거가 우리가 변하는 것들이다. 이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입자 모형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정도를 우리가 알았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상태에 따라서 그러면 A 물질, 우리가 얼음, 우리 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물이 고체일 때와 액체일 때와 기체일 때네. 그치? 자, 기체, 고체일 때는 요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죠. 얼음일 때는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이사일 때는 요렇게 제자리에서 진동 운동만 해요. 음. 제자리에서 진동 운동만 해. 그러다가 액체일 때는 얘네들이 조금 떨어지면서 약간, 약간 더 운동이 어, 커지지. 이때 진동 운동 하면서도 회전 운동을 해. 그래서 좀 더 자유로워져요. 자, 그러다 기체는 어때? 완전히, 완전히 자기를, 어, 서로가 독립적으로 그냥 엄청난 운동을 하죠. 그래서 진동 운동도 하지만 회전 운동도 하면서 병진 운동까지 가는 운동. 병진 운동은 왔다 갔다. 얘네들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회전은 지들 얘가 돌아 이렇게. 자기가 돌면서 흔들어. 이렇게 되는 운동을 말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상태에 따라 온도에 따라 운동하는 거가 점점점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공부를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뭐였지?
유동 방식의 모형이 이해됐으면 냉난방의 사용 원리와 어, 효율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냉난방 효율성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집 이러고 그런 건데, 자, 우리가 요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냉난방인데, 냉난방이면 아까 우리 화, 화로라든가 요런 그림을 아까 기억나나요? 요 그림. 자, 여기면은 여기는 냉방기도 되지만 실은 얘는 뭐도 되니? 어, 난방기도 됩니다. 자, 냉방기 있을 때와 난방기 있을 때 얘의 효율성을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고, 화로도 언제 하면 좋은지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먼저 우리가 보통 냉난방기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쯤 냉난방기가 있어요. 그쵸? 천정에. 자, 냉난방기가 여기서 찬바람이 내려와. 찬바람이 내려오면 찬바람이 밑으로. 냉방기면 냉방일 때는 냉방일 땐 찬바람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무거우니까 떨어지죠. 어. 그러고 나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차가운 바람이 나중에 여기 차가운, 차가운 바람이 있는데 계속 얘가 차가운 바람을 밀어주니까 얘가 지금 올라가요. 이렇게 어, 올라가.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위에서 위에서 햇님이 쨍쨍 내려져요. 자, 그런데 이 바람이 실은 바람이 어떻게 불어오지? 바람이 얘가 냉난방기가 요렇게 바깥에 요런 식으로 사방팔방으로 나가잖아. 그러다 보니까 올라 여기서 데펴진 더운 공기랑 그 다음에 여기서 차가운 공기가 서로 만나면서 원활한 대류가 잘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요런 어, 효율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어, 선생님이 어, 냉난방기와 요 효율성에 대한 부분을 조금 지우고 먼저 어, 우리가 먼저 고며, 고려하면 좋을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아까 화로를 갖다 놓을게요. 화로 또는 난로. 아래 있습니다. 난로가 있으면 난로 여기에 이렇게 열이 나죠. 나죠? 그러면 여기 있는 공기가 어떻게 되지? 어, 데펴져서 어디로 올라갈까? 위로 올라가. 자, 그러다 보니까 기체잖아. 기체는 이 자리가 비어요. 그러면 이 자리가 비면 여기 옆에서 얘를 이렇게 불어서 들어와. 자, 그러면 얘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여기 천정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와요. 어, 그런데 얘가 여기를 메꾸는 바람에 얘가 또 식기도 해. 더운 공기. 더운 공기가 위로 간다. 그럼 옆에 있었던 찬 공기가 왼쪽으로 간다. 옆으로 간다.
음. 자, 그리고 나서 여기가, 여기가 빈자리를 메꿔주니까 여기 위도 얘가 식었잖아 또. 식기도 하고 식은 공기가 내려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빈자리를 메꿔주기 위해서 대류는 요런 식으로 흘러가요. 자, 그랬을 때 냉난방기에서 난방기는 여기에, 음, 여기에 난방기로 있을 때는 별반 어렵지는 않지만 냉방기로 있으면 참 바람이 조금 어떠, 어떨까? 좀 어렵게 뒤섞일 수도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나? 다양한 방법은 있어요. 어, 뭐 선풍기를 인위적으로 옆에 풀으면 훨씬 더 시원해지는 거, 공기를 강제적으로 이동시키는, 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그리고 나서 해가 쨍쨍이에요. 자, 에너지를 뺏기면 어때요? 안 되겠죠. 자, 에너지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패시브 하우스라고 그래가지고 단열이 잘 되는 집을 짓습니다. 자, 단열이 잘 되는 이유는 여기 지금 지붕에, 자, 천장에 요 필름 같은 경우는, 자, 뭐, 뭐를 하느냐? 이 차단을 해요. 열을 차단을 해서 이 중간에 열이 잘 식지 않도록 차단을 하고, 유리창에 여기 이중, 여기 이중창은 공기층이 있어가지고 열 전달을 좀 느리게 합니다. 열 전달을. 어, 이렇게. 그리고 벽과 벽 사이에 단열재도 여기를 이제 여기 열의 이동, 그러니까 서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요거를 열의 이동을 얼, 얼추, 어, 막아주려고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 자, 설명이 길어지면 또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자, 단열의 몇 가지 예를 한번 보면, 단열 벽지는 표면 벽지, 단열재 부직포. 그러니까 비열이 큰 애들을 많이 쓰겠죠. 그 다음에 생선이, 그러니까 스티로폼 박스도 뭐예요? 비열이 커서 얘는 온도 변화하는데, 온도 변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재질을 보통 사용합니다. 아이스크림 단열 봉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어, 잘, 음, 잘, 어, 이해하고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좀, 어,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교과서 볼까요? 자, 이백칠십일 쪽을 봐요. 자, 냉난방을 할 때 창문을 열어놓으면 바깥 공기가 들어오면서 난방, 냉난방 효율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냉난방 효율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창문을 모두 닫아야 한다. 당연하죠. 창문 자체가 이렇게 막아주니까. 또 창문을 닫더라도 벽이나 지붕을 통해 열이 전도되므로 냉난방 효율을 높이려면 집안의 열 안으로 들어오거나 집안의 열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를 보잖아요. 그 유튜브에 보면, 유튜브 사이트에 보면 여러분들 되게 재밌는 거 있잖아. 뽁뽁이, 뽁뽁이, 뽁뽁이 비닐. 이 비닐을 창문에다가, 창문에도 붙이고 그 틈에도 이렇게 붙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 그러니까 뽁뽁이 안에, 뽁뽁이 안에 얘가 공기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기층이 바로 창문을 통해서 바로 열이 그냥 확 나가는 거를 막아주는 단열 효과를 한다라는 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의 이동에 관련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